나는 일본 사람과 결혼했다. 남편과 나이 차이가 있다 보니 시어머니는 이미 70세의 고령이셨다. 원래는 시누이 부부와 함께 살고 계셨는데 시누이가 오빠가 결혼한다고 하자 이제 오빠와 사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다고 했다. 그 내막은 솔직히 잘 모른다. 시어머니께 들은 이야기로는 시누이 부부가 카페를 운영하는 동안 어머니께서 시누이의 아들과 딸을 정성껏 돌보셨다고 했다. 태어날 때부터 대학에 진학할 때까지 두 아이는 잘 성장했고 독립하게 되었다. 어머니가 사시던 집은 1층이 카페, 2층은 시누이 가족이, 3층은 어머니가 쓰셨다고 한다. 아이들이 떠난 후 적적하셨던 어머니는 카페 일을 조금 도왔지만 하루 종일 함께 있다 보니 숨이 막혔다고 한다. 그래서 다른 곳으로 아르바이트를 나가셨고 몇 년 동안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셨다. 그러다 어느 날 자전거로 돌아오다 넘어져 다리를 다치셨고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게 되셨다. 다 나으셨지만 시누이가 자전거 타고 다니다가 또 다칠까봐 말렸고 결국 집에만 계시게 됐다고 한다. 나는 남편과 신혼집으로 방 하나에 거실이 넓은 집을 구했다. 거실이 넓어 큰 소파를 뒀는데 어느 날 어머니가 놀러오시더니 그 소파에 누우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난 방 필요 없어. 소파에서 자도 되니까 여기서 지내면 안 될까?
신혼이었고 어머니께 잘 보이고 싶은 마음도 있었다. 인자하신 분이었고 함께 살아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남편에게 어머니와 동거를 제안하자 남편은 여긴 좁아서 안 되고 어머니를 모시려면 최소 방 2개는 있어야 한다고 했다. 그리고 신랑이 시누이와 상의했는지 금세 새로운 집으로 이사해 어머니를 모시게 되었다. 처음엔 좋았다. 임신 중이라 일을 그만두고 집에만 있었기에 어머니와 하루 종일 이야기를 나누며 재미있게 지냈다. 아이가 태어났고 어머니는 이것저것 알려주시며 도와주셨다. 그런데 점점 이상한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어느 날 어머니가 함박 스테이크를 만들자고 하셨다. 고기를 다지고 빵가루를 넣고 우유를 붓고 그런데 다시 빵가루를 넣으시고 또 우유를 붓는다. 어머니, 아까 넣었는데요?
모자라니까 더 넣어.
결국 빵가루와 우유는 동이 나고 나더러 사오라고 하셨다. 이상하다.
혹시 치매?
결국 엄청나게 큰 볼에 고기 반죽을 만들게 됐고 어머니는 요리를 망쳤다며 나를 요리 못하는 사람으로 낙인 찍었다. 대신 어머니가 다시 만든 니쿠자가가 저녁 메인이 되었고 그건 또 너무 맛있었다. 남편에게 어머니가 이상하다고 한마디 했는데 그날 우리는 첫 부부싸움을 했다. 속상했다.
일본에는 내 얘기를 들어줄 친구도 없고 한국 가족들에게 말하면 같이 속상해할까 봐 말도 못했다. 결국 옹알이 중인 우리 아이에게 한국말로 떠들어댔다. 어머니는 한국어를 전혀 못하셨으니 조금은 스트레스 해소가 되었다. 우리 아이가 두 돌쯤 되었을 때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이제 막 이런저런 말을 배우던 아이 입에서
殺してやる。
라고 하는 거다. 죽이겠다는 뜻이다. 신랑도 놀랐다. 내가 가르쳤을 리 없고 어머니 말이라는 걸 바로 알았다. 병원에서 진단을 받으니 중증 치매였다. 그때 나는 둘째를 임신 중이었다. 조심해야 할 시기였는데 어머니는 점점 더 난폭해지셨다. 식탁에 김치 한 조각만 올라가도 소리를 지르셨다.
식탁에 빨간 거 올리지 말랬지. 내 말 무시하는 거냐? 내 아들 불러!
서운했다. 임신 중 먹고 싶은 것도 많은데 타지에서 한국 음식이 얼마나 그리운데. 결국 나도 언성을 높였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나를 냉장고 쪽으로 밀치셨다. 엄청난 힘이었다. 냉장고가 없었다면 생각하기도 싫다. 배가 뭉치고 너무 아파서 첫째를 데리고 집을 나왔다. 갈 데가 없어 근처 레스토랑에 들어가 음료수 하나 시켜놓고 펑펑 울었다. 전화할 데라곤 신랑뿐이라 일하는 신랑에게 메시지를 보냈고 밤 10시가 되어서야 남편이 왔다. 자초지종을 설명하니 남편은 나를 다독여줬다. 함께 집에 들어가 보니 어머니가 자신의 방 침대에 이상한 자세로 누워 계셨다. 신랑이 달려들어 몇 번이고 어머니 하고 불렀지만 대답이 없다. 119를 불러 병원으로 향했다. 평소 복용하던 수면제를 병째로 드신 거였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약이었다. 위세척을 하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다. 며칠 후 요양원을 알아봤다. 시누이에게 전화를 걸어 이런 상황으로 결국 요양원에 모시게 되었다고 전했다. 그런데 그렇게 놀라는 기색도 없었다. 그리고 시누이의 말에 충격을 받았다. 시누이와 함께 살 때부터 이미 치매 증상이 있었던 것이다. 시누이가 자고 있을 때 칼을 들고 머리맡에 서 계신 적도 있었고 현관에 끈을 동그랗게 묶어둔 적도 있었단다. 그런데 그런 사실을 숨긴 채 우리 집에 모시라고 했던 거다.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치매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도 있었을 텐데. 지금도 이 이야기를 하면 목이 메인다. 어머니는 요양원에 10년 넘게 계시다가 돌아가셨다. 치매는 숨길 병이 아니다. 모두에게 알리고 함께 치료하고 함께 감당해야 할 병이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일본에 살면서 재미있고 유용한 이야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